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가장 힘센 남자 하제용입니다. 아, 오늘도 어, 어마어마한 체육관 닥터스트렝스에 와 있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체육관에 걸맞게 정말 어마어마어마어마한 게스트를 모셨어요. 아마 여러분들이 정말 매니아가 아니라면은 모르실 거예요, 이분을. 제가 이분을 설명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사람들 중에서 힘이 가장 센 사람, 가장 몸이 좋은 사람. 일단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김태호 선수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일단은 악수를 하는데 일단은 손에서 이 느낌이 아, 살짝 보여줄 수 있어요? 와, 아, 손에 내공이라고 해야 될까나? 굳은 살이 너무 많아요. 와, 깜짝 놀랐어요. 인자강의 손에 완전 지, 느껴집니다. 아, 일단은 간단하게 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방배동에서 그 알피티짐이라고 조그맣게 체육관 운영하고 있는 김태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또 뒤에 한번 보여주셔야죠.
나 네.
예. 아, 이 저희 대한 팔씨름 연맹 이 옷을 입고 계신데 또 팔씨름도 좋아하시잖아요, 그죠?
네. 팔씨름은 그냥 그 취미로 연매로 네, 하고 있고요.
예. 취미로. 예. 그리고 리프팅은?
리프팅도 취미로 하고 <laughs> 네.
취미로. 아, 근데 취미로 하기에는 사실상 기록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미 작년에 김태호님께 부탁을 드렸어요. 이거는 이제 만천하에 알려야 된다. 더 이상 운동 고수로 계실 그럴 무게가 아니다 해가지고 부탁을 드렸는데 김태호님이 저는 아직 정점을 찍지 않았어요. 좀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했는데 제가 드디어 또 부탁을 드렸어요. 지금 또 코로나 때문에 힘이 많이 떨어졌지만 그래도 일단 오늘 드는 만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어마어마한 무게를 보여주실 건데 가장 잘하시는 게 데드리프트죠, 그죠?
네, 가장 좋아하는 게
또 좋아하시는 게 데드리프트고, 그럼 오늘 데드리프트를 보여주실 건데 일단은 각오가 어떻게 되세요?
네. 어제 이 소식을 또 생각하고 긴장해서 잠을 못 잤는데 최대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밑밥을 좀 깔아드리자면 일단 잠을 못 주무셨어요, 그죠?
아, 예. <laughs>
어제 또 촬영을 하셔가지고 어제도 또 무게를 또 드셨다고, 그죠?
아, 네. 어제도
그래가지고 몸이 뭐 최상의 컨디션 아니시지만은 오늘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김태호 선수님의 데드리프트 기대해 주세요. <laughs> 아, 일단은 옷 속에서 감추, 감춰주셨던 이 몸을 딱 보여주셨어요. 근데 몸이 굉장히 다부지십니다. 현재 체중이 어떻게 되시죠?
지금 팔십오 정도. 네.
팔십오밖에 안 나오세요? 어, 오늘 팔십오 치고 엄청 커 보이세요.
<laughs>
오, 오늘 한 몇 킬로 정도까지 한 드실 생각을 가, 가지고 계세요?
네. 오늘 목표는 삼백으로 합니다.
삼백!
네.
삼백!
<laughs>
여러분들 삼백 킬로그램를 보여주신다고 하시는데 태호님께 제가 어, 몸도 풀고 이렇게 뭐 한번 해보시죠 하셨는데 스트레칭도 안 하시고 바로 가신다고 하십니다. 좋습니다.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빈바는 안 하는 거예요? 네. 아, 역시 빈바로는 몸이 안 풀리는 거죠, 그죠? 와, 좋습니다. 오, 이거 느낌이 어때요?
네, 좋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느낌은 그래도 오는 거네요.
네.
느낌이 없습니다 이럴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일단 자세가 굉장히 좋으세요. 몸이랑 아예 딱 접촉이 돼가지고 제가 이 체육관에서 원래 태호님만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한 분이 또 오셔가지고 저도 한번 같이 도전해보면 안 되냐고 한번 나와주세요.
네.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어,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아직 고려대 재학 중이고 오늘 이제 태호 형님하고 같이 운동하는데 하제용 씨를 평소에 많이 좋아해가지고 해보고 싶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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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네. 아, 근데 제가 잠깐 듣기로 이 데드리프트 기록이 좀 어마어마하시다고 들었는데 삼백까지요?
네, 삼백까지 들어봤습니다.
어, 그럼 오늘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는 걸로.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멋집니다. 아, 멋집니다. 혹시 몸 푸셔야 되나요?
아, 바로 바로.
바로, 아, 여기 체육관 특이합니다. 와, 어, 와, 너무 쿨합니다. 네?
빈봉 빈봉.
바로요? 와. 아, 여러분, 되게 특이하네요. 이게 보통 이제 세트 간에 좀 쉬는 시간을 드리려고 했는데, 어, 그럼 바로 백사십삼!
네.
바로 갈까요?
네.
아, 좋습니다. 와. 와. 백사십삼 좀 어때요? 네. 아직 오늘의 컨디션이 체크될 정도는 아직 아닌 거죠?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좋습니다. 또! 어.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laughs> 아니, 뭐 숨도 안 쉬시네요. 느낌이 아직 빈봉이다, 그죠? 또 바로요? 네. <laughs> 야, 이게, 이거 진짜 여러분, 내가 최초로 유튜브 찍으면서, 야, 이거 라이브 스트리밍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왜냐면은 진짜 원판 끼고 십 초도 안 쉬었어요. <laughs> 십 초도 안 쉬고 저한테 또 눈치 주시더라고요. 아, 빨리 들어야 된다고.
셋업으로.
어, 느낌 어때요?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네.
아, 느낌, 이게 느낌이 좀 안 나요, 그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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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좋다고 했으니까, 그죠? 어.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저 벨트 안 메고
오, 빈봉?
인보.
아, 아, 최고입니다. 역시 빈봉. 아. 설마, 또 바로?
아니, 바로 해도 될까?
아, 진짜요? 어, 이백, 이삼삼 정도 되거든요.
이, 삼, 사? 예.
어, 이거는 보통 사람 피알, 인생 피알 무게인데. 아무렇지도 않아요.
예, 일단 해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백삼십삼. <laughs> 아, 어, 두 번 하셨어요.
아, 예, 느낌을 좀 주고.
아, 근데 이게 두 번 한 것도 두 번 한 거지만은 보통 이제 다음 무게를 세팅하기 전에 보통 올라오는 속도를 보고 몇 킬로쯤 되겠다라는 게 보이는데, 일단은 <laughs> 진짜 뭐 백 킬로그램랑 이백삼십삼 킬로그램랑 뭐 드는 속도가 똑같아 버리니까 아, 진짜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또 오시나요?
아, 들어가야죠.
아, 좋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아, 이게
아, 진짜 너무 대단해가지고. 잠깐, 숨 조금만 쉬면 안 될까요? 어.
아, 바로 가야죠.
이게 지금 몇 킬로죠?
이백팔십사 킬로그램.
이백팔십사요?
네.
아까 그 전 무게가 이백삼십삼, 삼, 뭐 이 정도였는데 그 다음 세트를 오십 킬로그램로 올렸어요. <laughs> 이게 아, 여러분들이 중간에 뭐 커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이백삼십 들고 어, 다음 세트 이백팔십 가시죠 하면서 아무 문제 없으세요?
어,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늘 이렇게 운동하시죠, 그죠?
네, 네.
어, 이백팔십삼 정도 됐나요? 삼?
사.
이백팔십사 정도 되는 무게. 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와, 진짜 대단하네요. 와. <laughs>
네.
어, 좋아요.
예.
아, 잠깐, 잠깐, 잠깐 나오셔야 돼. 이게 저 정리를 해야 돼가지고. 예. 아무렇지도 않으세요?
네, 느낌이 좀 좋아가지고 한번 해봤습니다.
예. 어, 어, 또 가시, 가시나요?
아, 가야죠, 가야죠.
어, 어, 좋습니다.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아, 지금부터 벨트를 좀 차고 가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스텝도 좀 차고.
아, 예, 좋습니다. 어.
예의가 아니니까.
예, 와.
깔맞춤이네.
야, 대단하십니다, 진짜.
오케이. 가자!
화이팅! 우와. 아, 진짜, 어때요?
개운하네요.
개운하네요. <laughs> 아, 진짜요?
아, 스트레스가 다 풀립니다.
아, 와, 진짜 대단하네요. 여기다가 십 킬로그램에다가 마구를 더 껐어요. 그래가지고 총 합의 무게가 앞자리가 바뀌었습니다. 삼백사 킬로그램입니다.
예.
삼백사 킬로그램 진짜 괜찮으세요?
도전해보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한번, 예.
네.
어, 저는 지금 뭐 너무 믿기지 않는 광경이라, 예, 삼백사 킬로그램.
할 수 있다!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가자!
<laughs> 아, 진짜 대단하네요. 오, 어땠어요?
네, 너무 좋습니다.
보통 컨텐츠와 다르게 무게 드는 컨텐츠를 할 때는 보통 제가 이렇게 막 긴장감을 좀 주고 하는데 긴장감이 없어가지고 어, 삼백사 킬로그램 되게 쉽게 드셨어요.
네. 네.
혹시 하시나요?
아, 들어가야죠.
아, 잠시만요. 잠, 잠시만요.
가자!
어!
피알 도전! 아, 좋다! 아, 삼백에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아, 근데 어떠셨어요?
어, 잠을 못 잘 것 같습니다.
어, 원래는 여기서 딱 무게를 멈추려 했는데 최고 기록이 몇이죠?
삼백이십삼이에요.
삼백이십삼? 오늘은 원래는 뭐 전날 뭐 잠도 못 주시고 그 전날도 촬영하시고 그러셔가지고 원래 삼백 킬로그램까지만 드신다고 하셨었는데 그래도 딱 즉석에서 무게를 더 한번 해보시겠다고.
네.
그래서 지금 이게 무게가 몇 킬로죠?
삼백이십사.
삼백이십사.
네.
그럼 피알이네요, 그죠?
네.
아니, 보통 저는 피알 하게 되면은 굉장히 막 <laughs> 준비를 많이 하거든요. 저는 막 사람들을 막 다 볼 때 막 카메라 켜, 카메라 켜 막 하면서 되게 준비를 많이 하셨는데 너무 피알답지 않게 하셔가지고 그러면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여러분들 삼백이십사 킬로그램입니다. 와,
Let's go!
화이팅!
화이팅!
네!
와, 대단하네요. 아, 별로 기뻐하지도 않아요, 왜? 피알, 피알이잖아요.
예.
와, 진짜 대박이네.
네.
느낌 어때요?
네, 좋습니다.
아, 그냥 좋아요. 와. 아니, 근데 이게, 아, 피알 하신 거잖아요.
아, 예, 피알했습니다.
와, 잠도 안 자고.
아, 잠도 조금 자고, 조금, 거의, 거의 밤 잤습니다.
조금 자고. 와, 아니, 더 무서운 거는 별로 좋아하시질 않으세요, 그죠? 아, 이게 인생의 뭐 최고 기록을 생각 안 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최고, 예, 더 올라가야죠.
더 올리실 거잖아요, 그죠? 어, 삼백이십사 킬로그램를 들으셨는데, 오, 야, 일단은 오늘, 어, 저 촬영도 해주시고, 피알까지 성공하셔가지고, 오, 너무 멋지신데, 좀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오늘 즐거웠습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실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태우님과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강정우라고 합니다.
강정우님의 다음 영상 또 기대해 주세요!
네.
<laughs>